저는 버스를 타려고 이제 나왔습니다. 아, 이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laughs> 정말 일본에 많은 분들이 방문하고 있구나라는 걸 새삼 체감했고, 어, 제가 좀 홋카이도를 좀 남들보다 먼저 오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 이미 정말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고, 제가 최근에도 해외를 많이 나갔는데 입국 심사가 이렇게 길었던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거의 오십 분이 걸렸고, 거기 마지막에 세관 통과까지 합치면 한 시간 넘게 걸린 것 같은데, 아, 지치네요 진짜. <laughs> 거의 여덟 시간 만에 삿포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숙소의 하이라이트는, 아, 근데 진짜 피곤해 보이네요. 오늘 숙소의 하이라이트는 이 피곤함을 아주 싹 시원하게 사라지게 할 만한 멋진 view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짜잔! 와! 와! 이 view 때문에 온 거긴 한데 생각보다 더 좋은데요? 불을 좀 꺼봐야겠어요. 제가 오늘 점심도 공항 라운지에서 대충 때우고 저녁을 못 먹고 지금까지 계속 움직이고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피곤하고 졸리고 배고픕니다. 그래서 아, 저녁은 좀 맛있는 걸 먹어야 되겠다 싶어서 뭐 어디 갈까 하다가 이 근처에 제가 가고 싶었던 고기 뷔페가 있어요. 뷔페는 아니고 무한 고기? 어, 무한 고깃집인데 제가 사실 양이 많지 않아서 무한 이런 데 가면 맨날 손해보는 편인데 가보고 싶었던 데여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도착했는데 별로 안 추워요. 한국이 더 춥습니다. <laughs> 서울이 더 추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이 어떤 날이냐면 그런 날 있잖아요. 왜 딱 준비하고 나왔는데 정말 집에 가서 다시 머리 감고 머리하고 나오고 싶다. <laughs> 그런 날 뭔지 아시죠, 남자분들? 그 사이에 저는 호텔을 옮겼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또 괜찮은 호텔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매일마다 옮기면서 다양한 숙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정 같은 경우는 저 혼자 여행을 하지 않고요. 망고 요정님이라고 망고 노마드님이 계신데 그분이 또 우연찮게 지금 홋카이도에 계시다고 해가지고 아, 오늘 같이 하루 다니기로 했습니다. 사실 초면이에요, 초면. 제가 사실 엠비티아이가 E보다는 I 성향이 강해서 사실 초면인 분들하고 약간 그런 거 알죠? 되게 초면이면 전혀 어색해하진 않아요. 되게 말도 잘하고 편해 보이는데 막상 그렇게 편하진 않다. <laughs> 낯을 엄청 가린다. 아, 망고님이 저쪽에 있는 것 같아요. 역시 블로거답게 큰 카메라를 들고 막 사진을 찍는 분이 딱 한 분 있습니다. 엄청 튀게. 저분이 망고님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건너야겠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초면이어도 절대 어색한 티를 안 낸다고. 뭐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laughs> 혹시 망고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촬영 중인 거 아니에요?
촬영 중이에요. 촬영해도 돼요?
안녕하세요. 네.
아, 그래요?
이미 나오는 줄 알았어요.
아, 여기 이렇게 지금 찍고 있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행 블로거 망고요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저희도 초면입니다.
네, 초면이에요.
아, 잘 마... 하지메마시테.
네.
<laughs>
어, 저도 그 호텔 좋아해가지고 일 년에 백 곳의 호텔을 가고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 호텔만 검색하시면 망고님 블로그 글이 거의 다 나옵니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정복을 하고 계셔가지고 오늘 제가 좀 잘 보여야 돼요.
아, 아니에요. 왜 그래요?
<laughs> 아무튼 네, 여기 네.
아무튼 일찍 오셨네요.
나오나요?
네. 여러분들은 겨울 연가의 욘사마를 보고 계십니다.
저희, 저희는 지금 만난 지 한 이십 분 정도 동안 거의 서로 사진 찍고 <laughs> 영상 찍고 거의 그냥 뭔가 약간 서로의 셀카봉이 필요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없잖아.
Just know that I'm with you. Just know that I'm with you through it all. And I'm gonna be there whenever you win or if you fall. Fall. I know that we will make it Through the storm, 'cause you and me been fighting since we were born. It's all over.
사백?
사백 엔, 얼마 냈어요?
오백요. 아, 한 사람당 사백이라는 건가?
이게 잔돈이 왜 나온 거예요? 혹시 얼, 얼마를 넣었어요? 처음에?
오백. 저희 이백, 이백씩이니까 오백을 넣었거든요.
오백을? 어. 근데 이거 삼백은 뭐예요?
거기에서 원래 백만 나와야 되는데 엄청 뭐가 많이 나. 아, 나 알겠다. 아, 제
거, 자, 이거는 잔돈을 부셔준 거 아니에요?
마, 네, 이게 그 요금을 내야 되는데 저걸 잔돈을 나누는 걸 냈네요.
아, 그래서
그래가지고 다시 사백 내야 된다 해서 사백을 냈네요.
여기는 등산해야 됩니다.
힘드네요.
그 망고님을 그 블로그 컨텐츠나 그런 인스타 컨텐츠로만 보시던 분들이 약간 실제로 만나면 생각보다 차분하다고 하신다면서요?
네. 아, 저요? 저는 뭐 차분함의 대명사죠.
네. 아, 차대예요?
<laughs> 이렇게 줄이시기도 하는구나.
컨텐츠에서 보던 거랑 실제 봤을 때 어때요?
네.
달라요? 비슷해요?
아, 조금 다른 거는 컨텐츠로 봤을 때는 되게 로봇 같았어요.
네. 로봇 같아요?
네, 너무 이렇게 야무지고 꼼꼼하고.
아,
근데 생각보다 뭐 일정 변경할 줄도 알고 생각보다 쉬어갈 줄도 알고 인간이기도 하더라.
허당이에요? 어휴. 어휴. 저, 아, 그런 의미에서.
네, 인간이기도 하더라.
아, 지금 모이와 전망대, 모이와 야마 전망대? 모이와 야마? 모이와 야마? <laughs> 저기 모이와 산에 있는 전망대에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삿포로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큰 도시가 눈 속에 파묻혀 있는 거는 좀 이색적이긴 하네요. 어, 되게 추, 추워요, 근데. 아, 추워. 근데 그나마 지금 날씨가 영하 한 이 도 정도여서 다닐만 합니다. 아, 여기, 여기서 노을까지 보자고 망고님이 말씀하셨는데 사실 저는 노을까지 볼 생각은 없었고 <laughs> 아,
많이 추우신가 봐요.
여러분, 여행 유튜버로 먹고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얼죽코를 하는 이유는?
아, 근데 진짜 이걸 사길 잘했네요.
음.
엄청 따뜻해요. 좀 드실래요?
아니, 괜찮아요.
안 추우세요?
저는 따숩게 입었어요.
아, 너무 예쁜데 안에서 볼게요.
제가 너무 추워해가지고 잠시 각자의 숙소에서 <laughs> 휴식을 취하고 저는 한 1시간 반 잤습니다. 샤워하고 따뜻한 물로. 그리고 다시 어, 낭군님 만나려고 삿포로 티비타워 앞에 다시 왔습니다. 근데 어, 낮에 본 모습이랑 완전히 달라졌어요. 지금 여기 루미나리에가 다 켜져서 너무 예뻐요.
Well, I'm all for Christmas, all the happy smiles and the wishes. And I want it all from the lights to the mistletoe. Tell me one thing, is there anything that you're missing? I will keep you warm as soon as you remove that snow. Whatever we do, we
맹구 요정님 덕분에 진짜 못 가볼 때도 많이 가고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 영상도 많이 찍어주시고 너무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게다가 심지어 핫팩도 주셨어요.
네. 나눔했습니다. 당근 나눔.
어떠셨나요? 이 또또남과 함께한.
아, 유튜버도 살기 쉽지 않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laughs> 내년에 유튜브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꼭 시작하시고 제가 검사하겠습니다.
네. 많이 가르쳐 주세요.
나중에 또 봬요.
네. 안녕.
안녕.
지금까지 또 떠나는 남자.
아니, 저는 아직 남아가지고 지금까지 <laughs> 갈게요.
알았어요. 가세요. 가요, 가.
아, 저는 삿포로에서 아침 일찍 움직여서 지금 점심때쯤에 오타루에 도착했습니다. 아, 사실 오타루는 대부분이 삿포로에서 당일치기로 여행을 많이 하시는데 저도 지난번에 왔을 때는 그렇게 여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뭔가 똑같은 장소를 두 번째 여행하는데 또 당일치기 해서 뭔가 좀 시간에 쫓기듯 여행하고 싶지 않아서 이번에는 일부러 여기에 일 박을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일정은 또 혼자 여행해서 사진을 좀 찍고 싶어가지고, 여기 너무 예쁘잖아요, 설경이. 사진을 안 찍고 갈 수가 없어서 여기에서 활동을 하시는 스냅 작가분한테 연락을 드려가지고 오늘 촬영을 잠깐 하기로 했어요. 지난번에도 왔을 때도 느꼈지만 어쨌든 삿포로는 도시잖아요. 근데 오타루는 항구거든요. 되게 작은 항구인데 작은 도시의 이 설경이 또 되게 아기자기한 맛이 있습니다. 어, 겨울이든 여름이든 삿포로에 오시면 오타루는 당일치기든 일 박이든 꼭 하셔야 돼요. 어, 작가님하고 두 시간 동안 사진을 찍고 <laughs> 아, 너 너무, 저 너무 웃긴 것 같아요. 혼자 여행 와가지고 어, 스냅 사진을 찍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근데 진짜 재밌어요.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제가 뭐 프로 모델도 아니고 너무나 너무나 저도 어색해하는데 매번 사진 찍을 때마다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들도 혼자 여행하실 때 사진을 많이 못 남기는 단점이 있잖아요. 어, 그럴 때는 이렇게 스냅 작가분을 한분 모셔가지고 꼭 한번 찍어보세요. 오늘 코코그래퍼님이 너무너무 잘 찍어주셔서 정말 대만족입니다. 아, 지금 그 사이에 오타루는 밤이 되어서 조명도 켜지고 운치가 넘칩니다. 보통 오타루 여행을 당일치기로 하셔가지고 이 밤 오타루를 못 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제 생각에는 밤이 진짜 예쁩니다. 여기는 물론 가게들이 빨리 문을 닫긴 하는데 밤에도 계셨다가 좀 밤 늦게 열차 타고 가시는 게 좋아요.
Oh, oh, we're chasing snowflakes as they're falling down and follow Rudolph all across the town. Later we meet under the mistletoe while Santa's busy saying ho, ho, ho. We're feeling jolly, eating Christmas cake, and then we go skating on the frozen lake, saying hi to every friendly face. And later we warm up by the fireplace. Carolers are singing outside our door. Lovely songs we all heard before. As they walk from house to house to wish us all a
새벽 한 시 오십오 분이고요. 지금 여기 제가 노트북 가지고 계속 작업하느라고 잠을 못 자고, 아, 오늘 좀 일찍 자려고 했는데 하, 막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막 관련된 일도 좀 하고 하느라고 지금 두 시가 다 됐고, 그 사이에 배고파가지고 르타오에서 산 치즈케이크는 반만 먹어야지 했다가 지금 거의 이제 바닥을 보이고 있고 거의 다 먹었습니다. 그러고 이제 잘라고 불을 끌라고 하는데 밖에 눈이 지금 미친 듯이 오는 거예요. 와, 아까 비 올 때보다 눈 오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사람이 참 웃긴 게 출근할 때는 이게 그냥 다 쓰레기 같고 <laughs> 눈 오는 거 보면 내일 출근 어떻게 하나 그 생각밖에 안 나는데 이게 여행 중이니까 눈이 정말 예뻐 보이네요. 너무 로맨틱하고 물론 나 혼자 있지만.
We will be stopping at Teine, Kotoni, Sapporo, Shin Sapporo, Kitahiroshima.
저 지금 되게 배고프거든요? 근데 이 배고픈 와중에도 눈보라를 뚫고 가는 곳이 어디냐? 아이코스를 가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흡연자도 아닌데 저희 회사에 엠지 후배님께서 일본에 가면 일본에만 파는 아이코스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 뭐 특별한 맛이 있대요. 뭐 저한테 그걸 리뷰하면은 아저씨들 구독자 떡상한다고 하는데 일단 제가 담배를 안 피니까 리뷰는 못하겠고, 어쨌든 우리 엠지, 엠지 후배님께서 부탁한 아이코스 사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This? 아, this one. How much is it? 음. 아니 여기 대박인 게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고 저 지금 약간 감동받은 거는 지금 비 오고 눈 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쇼핑백에다가 위에 비닐을 덮어줬어요. 딱 손잡이 부분만 딱 빠질 수 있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쇼핑백 젖지 말라고 이렇게 해줬어요. 대박이지 않아요 진짜? 그리고 나오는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를 한 열 번 한 것 같아요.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죠. 우리가 에잇세컨즈 가도 안녕하세요 에스크입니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처럼 저분들도 뭐 몇 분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랬는데 몇 분은 아도야마스 약간 이렇게 하신 것 같았어요. <laughs>
A sunny day, but it's cold outside. It tingles in my heart. Breathing air that clears my mind. I'm all for a good start. I hear those jingle bells, people singing about love. It feels like I'm a kid, like I'm forever young. And that everyone's smiling, and it's snowing. It's the time of year again. I'm happy you're here, my winter wonderland.
바람 좀 들리십니까 지금?
내일 비에이 호텔. 이 호텔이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엘피판이 있습니다. 근데 그냥 엘피판만 있는 게 아니고 엘피 이 플레이어도 있어요. 제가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올리고 스타트 버튼이 있네요. 오, 얘가 자동으로 바늘이 갑니다. 오, 음악 소리가 들려요. 근데 어, 이 pairing이 있네. 이게 사실 제가 아까 빨래판 같이 생기긴 했는데 밑에 보니까 뭔가 블루투스 모양 같은 게 있었거든요. 해볼까? 어? 오! 빨래판에서 음악이 나옵니다.
Just one of those things.
나가기 너무 귀찮은데 저녁은 먹어야 돼서 여기 바로 옆에 백화점 같은 게 있거든요. 거기 가서 뭐 테이크아웃 할 수 있는 걸 좀 사가지고 오겠습니다. 일본의 백화점 식품 매장에는 웬만해선 다 맛있습니다. 저기 빵집이 하나 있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유명한 데인가? 음, 음, 맛있다. 여기 빵을 제가 세 개밖에 안 먹어보긴 했지만 다 기본 이상은 하네요, 빵이. 퇴근길에 다들 이거 사가지고 한글 사가지고 집에 들어가시더라고요, 일본 분들. 여기는 어쨌든 로컬 분들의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걸로 보아 제가 먹어본 바로도 맛이 괜찮습니다. 눈에 보이는 모습이 카메라에 담기지 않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마 이거만 해서 또 올리면 누가 또 이거 뭐 강원도 태백 아니냐 뭐 이런 얘기 할 것 같아가지고.
정선.
아, 정선 여기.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카지노 탐방을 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혼자 여행 중인 또또남입니다. 제 옆에 계신 분은 저의 예쁜 사진을 찍어주실 어, 사진작가 코코그래퍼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사진가 코코그래퍼 김지훈입니다.
아, 네, 일단 지금 여기 비에이 스테이션에 도착을 했고요. 잠깐 여기는 어떤 컨셉으로 사진을 찍게 되나요?
우선 저는 고객님께서
네.
어, 차를 타고 놀러 온 건 맞지만 왠지 비에이 역이니까 기차 여행을 이제 막 나온 느낌으로 어, 사진을 찍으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어요.
아하. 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뭐 인생이 fake이기 때문에 <laughs> 보여드리죠 한번. 기차 타고 온 연기.
Feeling alone, kinda misty. Waiting now for You to come. It's colder again, but I know we'll be warm sitting by the fire and
크리스마스 트리에 왔습니다.
tell me
아, 진짜 예쁘다. 여기에 지금 코트 입고 있는 사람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
little things that I wanna hear.
노동, 감정 노동 후 먹는 점심은 정말 달콤하지 않을 것 같습니까? 무슨 말이죠? <laughs>
어, 누가 감정 노동을 했대요? 뭐야?
감정 노동 하셨잖아요. 아, <laughs> 아니, 또 카메라 켜지니 이렇게 달라지시네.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감정 노동이라니요? 감정이라는 사진 찍는 것 자체가 얼마나 즐거운 일인데요.
아,
그 사람은 그 추억을, 어? 평생 남을 그 추억을 담는 그 작업이 어떻게 감정 노동일 수가 있어요?
아까 분명히 제가 귀여운 척하니까 너무 힘들다고 <laughs> 추가 수당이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Church bells sing along, and the children making angels in the snow.
여기는 삿포로고 지금 시간은 열한 시입니다. 작가님하고 제가 만난 시간이 여덟 시, 아침 여덟 시인데 중간 부분에 영상이 없는 이유는 중간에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약간의 작은 접촉사고가 하나 있어가지고 <laughs> 정해진 절차에 맞춰서 처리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렸고, 한동안은 홋카이도와 그리고 도쿄와 오사카 쪽에서 활동을 또 하신다고 하니까 여기 밑에 인스타그램 자막 나오고 있으니까 또 관심 있으시면 가서 작가님하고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덕분에 재밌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좀 밝은 표정 좀 지어주시면 안 돼요, 작가님? <laughs>
No, no wrapping.
음, 오케이.
Wrapping okay.
네, 드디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삿포로 홋카이도 여행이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여행은 삼 년 만에 일본 여행이기도 하고, 그리고 매년 한 번씩 혼자 떠나는 여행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좀 많이 색달랐던 것 같고, 훨씬 릴렉스하고 충전할 수 있는 여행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그냥 생각 없이 하고 싶은 거 하고 하는 여행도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바로 다음날 출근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지만 어, 여행이 없었다면 또 십이월 말까지 또 연말을 못 버텼을 것 같아요. 또 다음 여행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 보면서 또 내년 초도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Christmas, oh Christmas, how we long for you.